안녕하세요. 서울대학교 체육교육과 이십일 학번으로 입학하게 된 전성원입니다. 저는 삼수 끝에 입학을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저는 고이 때부터 체대를 생각을 해서 게이트에 와서 상담을 받았습니다. 그때 저를 컨설팅 해주셨던 한범석 원장님께서 그 이과였던 저에게 서울대학교 체육교육과의 길을 제시해 주셨고, 그때부터 저는 서울대학교 체육교육과 진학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했습니다. 고이 때는 정규반을 다니면서 제 운동 능력 향상을 위해서 열심히 운동을 하였고, 고삼 때부터는 비시즌 때는 스카이반을 다니고 이제 시즌 때는 서울대 반을 다니면서 서울대학교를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. 고삼 그리고 재수 때는 제가 수능 성적이 많이 안 좋았어서 서울대학교에 떨어지긴 했지만 그때 시즌을 하면서 제 운동 능력이 크게 향상됨을 느꼈습니다. 어, 그 당시에 서울대학교 반을 맡으셨던 한범석 원장님, 그리고 허문환 선생님, 그리고 김국진 원장님께서 굉장히 체계적인 트레이닝을 시켜주셨고, 그리고 멘탈 케어도 잘 해주셨고, 그리고 조교 선생님들의 열정적인 도움으로 큰 운동 능력 향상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삼수 때는 성적을 조금 더 잘 받아와야겠다는 생각으로 유월까지는 공부를 하고, 유월 모의고사를 본 후부터 시월쯤까지 운동을 했고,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공부에 집중을 하고 이제 수능을 끝나고 다시 와가지고 운동을 다시 시작했는데, 그 전부터 해왔던 운동이 있었기에 준비 기간이 짧았음에도 불구하고 큰 무리 없이 실기를 잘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가 제 간략한 체대 입시 이야기이고요. 어, 체육대학교 진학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시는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